안녕하십니까. 지금 사진들을 보셨는데요. 오늘의 약초입니다. 오늘의 약초는 콩과식물입니다. 네, 이게 바로 뿌리를 썰어 말린 약재 모습인데요. 씹으면 달콤한 향이 강하고 한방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약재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약재들을 복용할 때 함께 쓰면 아주 좋고요. 이 약재만 단용으로 써도 좋습니다. 네, 이 약재 아주 작은 거 하나를 이렇게 씹어보면은 아주 강한 단맛이 납니다. 이 약재가 바로 감초입니다. 여러분들 감초 잘 아시죠? 이 감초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약재에서 매우 중요한 약재입니다. 탕약의 감초라고 하죠. 약방의 감초라는 말도 있는데요. 약재들을 배합할 때 빠짐없이 들어간다는 의미입니다. 이 감초는 한약 특유의 쓴맛을 중화시켜 줄 뿐 아니라 배합하는 약재들이 효과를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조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약재의 독을 해독하는 기능도 발휘합니다. 그러나 감초만으로도 중요하고 충분한 약효가 있습니다. 네, 이 감초는 약재로 사용된 역사가 아주 오래된 검증된 약재입니다. 오늘은 이 감초의 중요 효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약재로서 이 감초는 맛이 달고 성질은 평하며 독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감초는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품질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몽골의 감초가 가장 우수하다고 합니다.
이 감초는 위건강 개선에 좋은 약재입니다. 감초 성분은 위점막 보호와 헬리코박터균 증식 억제에 도움이 되어 위건강에 좋습니다. 가슴 통증, 복부 팽만, 속쓰림 증상을 완화하며 소화 기능을 활발하게 하고 식욕을 높여주고 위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비장과 위장 기능 허약으로 기운이 없고 몸이 나른하며 아무 의욕도 생기지 않을 때와 사지무력, 식욕부진, 변을 묽게 보는 증상에 효력이 있습니다. 이 감초는 약재의 독을 풀어줍니다. 여러 약재를 혼합했을 때 약의 독성을 제거하고 완화해줍니다. 감초는 우리 몸에서도 독성 물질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뛰어나고요. 염증을 다스리는 약재로 써왔습니다. 감초에 함유된 글리시르헤틴산은 청열 해독작용으로 열을 내려주고 독을 풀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감초는 해독작용으로 간손상을 막아주며 간 기능이 개선되고 만성 간염과 바이러스 간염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감초에 함유된 글리시리진 성분은 항바이러스, 항균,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여름철 식중독 예방에 효과가 있고요. 상처에 감초를 바를 경우 상처가 빨리 낫고 항염증, 관절염, 류머티스 관절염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감초는 또한 피로회복을 돕고 면역조절과 면역력을 증진해주기 때문에 감기 등 질병에 잘 걸리지 않게 해줍니다. 감초는 항궤양 작용이 있습니다. 위와 십이지장궤양의 효과가 현저하며 역류성 식도염과 위염, 항문과 대장궤양에도 효과가 있고요. 구내염이 생겼을 때 감초 달인물로 가글을 해주면 좋습니다. 네, 이 감초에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합니다. 항산화에 의한 노화방지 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피부를 건강하게 해주는데 피부 트러블 완화와 진정에 도움이 되어 두드러기, 아토피, 습진 등 피부질환을 개선해줍니다. 이 감초에 함유된 글리시리진 성분은 스트레스와 염증에 대항하는 부신피질 호르몬의 기능을 높여줍니다. 따라서 심신을 이완시켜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로 지친 사람들이 끓여 먹으면 초조함이나 신경질환, 불면증, 우울감 완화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는 작용이 있어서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감초는 폐작용에서 진해 거담의 효과가 있고요. 신장보호작용, 또한 혈당 강화작용, 항암작용이 있고요. 심장의 혈기 부족으로 맥박이 고르지 않고 가슴이 뛰는 증상에도 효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훌륭한 효능의 감초 이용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초 이용은 하루에 말린 감초 오 내지 십 그램을 달여 마시면 좋습니다. 다른 약재에 소량씩 넣었으면 독을 풀고요. 약성을 조화롭게 해줍니다. 그러나 이 감초를 장기간 많은 양을 복용할 시에는 전신 부종 및 혈압 상승, 사지무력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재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네, 오늘은 알아두면 아주 유용한 약재 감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